해 아래에는 위로자가 없다 할지라도 해 위에 계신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위로자가 되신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위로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날마다 만나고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됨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가지고 세상에 들어가 세상 속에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외톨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혼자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과 내가 공동체라는 이 의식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해 아래에서의 삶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해 위에 계신 위로자를 만나야 합니다. 해 위의 평화를 우리가 먼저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해 위에 계신 분과 내가 함께 살아갈 때 우리는 넉넉히 이 어려운 세상을 이겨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